소리를 이렇게 허밍 낸 곳에다가 올려놔야 되거든. 근데 아 하다가 여기서는 아 하고 붙였단 말이야. 그러려니까 아 하고 있던 게 아 일로 올라올려니까 어떻게 돼? 소리가 비슷하게 나겠지. 그 말은 뭐냐? 저음에서도 예미 씨 네가 소리를 허밍 냈던 곳에다가 올려놔야 돼. 다시 한번 해볼까? 봐봐. 허밍만 음, 해봐. 시작.
음,
봐봐, 선생님이 음, 아 이렇게 하는 거야. 허밍이랑 똑같이 가는 거야. 시작.
음, 아,
다르지? 음, 너는 끊지 마. 음, 아, 그렇지. 최대한 비슷하게. 다시 한번 시작.
음,
잘했어. 근데 음, 아, 하고 좀 더 이, 이, 그 뭐라 그러지? 입을 좀 더 열어봐. 시작. 그 다음에 그렇지. 아니야, 좀 더 음 했던 자리. 시작. 자, 음, 아, 최대한 조심스럽게 해서 아가 나올 때 조심스럽게 입을 열으면서 진동이 끊어지지 않게 잘 느껴봐. 다시 한번 준비. 시작. Two, four, and 다시 음, 시작. 네, 시작. 다시 한번 음, 와, 시작. 아, 음, 와, 무아 이렇게 하고 있거든. 음, 와, 아가 딱 나오는 거야. 무아 이렇게 한번 무가 한번 더 나오거든. 다시 한번 시작. 음, 허밍 시작. 그 다음에 시작. 허밍이 너무 음 하고 있어. 목으로. 음, 시작.
다시 음 했던 지점에 똑같이 아가 걸리게. 시작. 그렇지. 시작. 왜, 왜 떨어? 왜 떨어? 떨리지 뭐가 지금? 왜 떨려? 떨지 말고 다시. 이게 목에 힘이 들어가서 그래. 음, 허밍을 최대한 편안하게. 시작. 봐봐. 조금 더 입을 벌려줘야 돼. 예비 씨가 음, 아 이러고 있다가 음 하고서는 아 열어줘야 돼. 열어줘야 돼. 다시 한번 준비 시작. 거기 부분 다시 한번 시작. 너무 허밍만. 음 시작. 자, 소리를 허밍을 하면서 목으로 내서 음 하고 앞으로 내려가지 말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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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뒤로 딱 벌린다고. 음 해봐. 장난스럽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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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선생님처럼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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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해봐. 빨리빨리. 음. 봐봐. 음, 음, 음 하려면 힘들어. 목으로 네가 지금 허밍도 음, 음, 음 하려니까 빨리 안 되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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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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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해봐. 시작.